간단한 가계부를 만들면서 노션 기능들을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별로 가계부 데이터를 입력하면 한 달간의 수입, 저축, 지출 합계와 카테고리별 합계를 확인할 수 있는 기본 가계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수입, 지출, 저축 데이터를 입력할 가계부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합니다. 노션에서는 슬래시를 입력하면 뭐든 만들 수 있어요. 블록들을 모두 클릭해서 하나씩 만들어 보시면 금방 감이 오실 거예요. 슬래시 del을 입력하면 데이터베이스 인라인 메뉴가 검색되는데요. 그대로 엔터를 클릭하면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집니다. 데이터베이스 제목은 가계부라고 입력합니다. 제목 부분에는 내역을 입력할 거고요. 태그 속성은 필요 없으니 삭제합니다. 내역에 필요한 날짜와 금액 속성도 추가해요. 이 표 전체를 데이터베이스라고 부릅니다. 표의 제목이 데이터베이스의 제목이 되고 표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은 보기라고 부릅니다. 내역, 날짜, 금액들은 이 데이터베이스의 속성이라고 불러요. 속성은 마음대로 삭제하거나 추가할 수 있지만 제목 속성은 삭제할 수가 없습니다. 노션의 데이터베이스는 한 줄 한 줄이 모두 페이지로 열리는데요. 제목 속성이 페이지의 제목이 되기 때문이에요. 제목 옆에 만들어준 속성들은 이 제목에 대한 정보가 됩니다. 제목이 삭제된다면 무엇에 대한 데이터인지 알 수 없게 되겠죠. 우리는 내역 데이터를 쌓아갈 건데 내역에 관한 날짜와 금액 정보를 함께 입력해서 데이터를 쌓아갈 거예요. 참고로 페이지 안에 데이터베이스나 페이지 등 다른 콘텐츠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다음으로 카테고리 속성을 추가할 건데요. 선택 속성을 추가해 선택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바로 노션 중수가 될 거기 때문에 카테고리 데이터베이스를 따로 만들어줄 거예요. 아까와 똑같이 슬래시 del을 입력해 카테고리 표를 만들고 제목 속성에도 카테고리라고 입력합니다. 태그 속성은 속성 편집을 클릭해 구분이라고 속성 이름을 입력하고 유형을 선택 속성으로 변경합니다. 카테고리의 구분이 수입인지 저축인지 지출인지 구분해줄 옵션을 만들어요. 옵션 오른쪽 점 세 개를 클릭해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카테고리를 쭉 입력해봅니다.
입력 후 엔터를 치면 파랗게 블럭이 생기는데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계속 치면 여러 개의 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합계를 확인하고 싶은 카테고리들을 만들어줍니다. 카테고리별로 구분을 선택해주세요. 왼쪽에 체크박스를 선택해 한 번에 속성을 입력할 수도 있고, 입력한 칸의 모서리를 드래그해서 복사해줄 수도 있습니다. 노션에서는 두 개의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해줄 수가 있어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속성을 추가하고 관계형을 선택합니다. 카테고리 데이터베이스를 찾아 클릭하고 카테고리의 표시 버튼을 켜준 후 관계형을 추가해요. 두 개의 데이터베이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가계부에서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카테고리에도 가계부 내역이 연결됩니다. 이번엔 가계부에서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카테고리의 구분 속성을 가져와 자동으로 입력되게 할 거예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속성을 추가하고 롤업 유형을 선택한 후 속성 이름은 구분이라고 입력해요. 관계형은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구분 속성의 원본을 가져오도록 설정합니다. 카테고리 관계형 속성에 연결된 식비 페이지에 구분 속성을 원본 그대로 표시합니다. 내역을 입력하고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카테고리에 연결된 구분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관계형 속성 선택 시 점 세 개를 눌러 다른 속성을 함께 표시할 수 있어요. 블럭 왼쪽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바로 아래 새로운 블럭을 만들 수 있어요. 인라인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제목은 월별 가계부라고 입력합니다. 제목 속성에는 몇 월 달인지 입력할 거기 때문에 month라고 적었어요. 월별 가계부도 가계부와 관계형 속성으로 연결해줍니다. 관계형 속성을 추가하고 월별 가계부 데이터베이스를 추가해줍니다. 월별 가계부에 월별로 페이지를 만들어주고 가계부에서 연결할 수 있어요. 날짜는 깔끔하게 연월일 형식으로 바꿔주고 금액 숫자 속성의 형식은 쉼표가 포함된 숫자로 변경해줍니다. 드래그해서 속성의 위치와 너비를 조정할 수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제목은 깔끔하게 숨겨주고 보기 이름에 제목을 입력해줍니다. 월별 가계부에는 가계부 내역이 계속 연결될 거기 때문에 숨겨줍니다. 마찬가지로 데이터베이스 제목은 숨겨주고 보기 이름에 제목을 입력해줍니다. 카테고리 데이터베이스도 똑같이 정리해줍니다. 카테고리의 메뉴에서 그룹화를 클릭해 구분별로 그룹을 만들어주세요. 해당 그룹에서 페이지를 새로 만들면 자동으로 그룹이 입력되어 편리합니다. 이제 월별로 수입, 지출, 저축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가계부의 구분 롤업 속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줄 속성을 하나 추가해야 합니다. 수식 속성을 추가하고 속성 이름을 구분 텍스트라고 입력합니다. 포맷 함수를 이용해 롤업 속성을 텍스트 유형으로 바꿔줍니다. 월별 가계부에서 수식 속성을 추가하고 제목을 수입이라고 입력합니다. 수입 금액만 가져올 거기 때문에 필터 함수를 입력해요. 가계부에 연결된 리스트에서 구분 텍스트가 수입인 리스트만 계산할 거예요. 여기서 구분 롤업 속성을 선택하면 필터가 먹히지 않기 때문에 텍스트로 변환을 해주었답니다. 맵 함수를 이용해 필터된 리스트의 금액을 표시해요. 마지막으로 sum 함수를 이용해 금액을 모두 더해줍니다. 숫자 형식을 쉼표가 포함된 숫자로 변경해주면 끝. 수입 속성을 복제해 저축 속성을 만들어주고 수식을 수정해줍니다. 지출까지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구분 텍스트 속성은 숨겨줍니다. 월별로 내역을 확인하는 템플릿을 월별 가계부 페이지에 만들어줄 거예요. 먼저 가계부 데이터베이스에 링크를 복사한 후 월별 가계부 데이터베이스에 새 템플릿을 만들어줍니다. 가계부 속성은 숨겨주세요. 복사해두었던 가계부 링크를 붙여넣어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줍니다.
제목에 커서를 놓고 엔터를 치면 빈 블럭이 맨 위에 만들어집니다. 먼저 카테고리별 수입 내역 보기를 만들어 줄 거예요. 필터를 클릭해 구분이 수입인 내역만 보이게 하고 그룹화를 클릭해 카테고리별로 그룹을 만들어줍니다. 그룹 오른쪽 숫자를 클릭해 금액의 합계를 표시하도록 합니다. 가계부 보기를 복제한 후 필터를 수정해 저축 보기를 만들어줍니다. Alt를 누른 상태에서 블럭을 드래그하면 복제됩니다. 저축으로 변경해요. 복제할 블럭을 모두 드래그한 후 컨트롤 플러스 D를 누르면 복제됩니다. 지출로 수정하고 필터도 변경해줍니다. 저는 전체 너비 작은 텍스트로 보는 것을 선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필터 설정이 하나 남았는데요. 바로 월별 가계부 필터 설정이에요. 필터를 추가한 후 월별 가계부를 선택하고 제목 없음 페이지를 선택해줍니다. 그래야 이 페이지에 월에 해당하는 내용만 필터되어 보여집니다. 페이지의 바깥 부분을 클릭해 페이지를 닫아준 후 삼월 페이지를 열어 방금 만든 템플릿을 클릭해줍니다. 우리가 만들어 놓은 대로 카테고리별 합계를 확인할 수 있고 페이지의 월이 필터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월 페이지를 열어 템플릿을 클릭하면 사월 페이지가 필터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계속 새로운 월을 만들더라도 해당 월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템플릿은 자신에게 맞게 편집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안 보여도 되는 속성은 숨겨줍니다. 페이지 아이콘도 설정해주세요. 새로 만든 템플릿을 기본으로 설정해두면 페이지를 새로 만들 때마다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데이터베이스 원본을 보관할 인덱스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줍니다. 보기 레이아웃을 갤러리로 변경하고 카드 미리 보기를 사용하지 않아 버튼처럼 만들어줍니다. 원본 데이터베이스를 드래그해서 쏙쏙 넣어줍니다.
슬래시 열을 입력하면 열을 나눠줄 수 있어요. 왼쪽에는 월별 요약을, 오른쪽에는 가계부 캘린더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간 가계부 링크를 복사 붙여넣기해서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요. 레이아웃은 갤러리로 변경하고 카드 미리 보기 사용 안함 작은 크기로 설정합니다. 요런 보기를 만들기 위해 몇 가지 속성을 추가할 거예요. 이번 달 페이지를 열어 이번 달 체크박스 속성을 추가하고 체크합니다. 수입을 표시할 수식 속성을 추가하고 따옴표 안에 이모지와 수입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수식 속성에 입력한 텍스트는 모든 페이지에 나타나요. 수입 표시 속성을 복제해서 저축 표시 속성을 만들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지출 표시 속성도 추가해요. 표시 속성은 모두 숨겨주고 이번 달 속성은 표시해줍니다. 대시보드로 돌아가 필터를 클릭해 이번 달에 체크된 페이지만 보이도록 하고 점 세 개를 클릭해 속성에 들어가 수입, 저축, 지출 표시와 금액을 순서대로 표시해줍니다. 페이지를 열어 금액의 표시 형식을 원으로 바꿔줄 수도 있어요. 월간 가계부 페이지에 들어가 이번 달 속성을 표시해주고 열 너비를 조정해준 후 월 순서대로 정렬해줍니다. 이번 달에 체크된 페이지만 대시보드에 나타나요. 다음 가계부 링크를 복사 붙여넣기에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줍니다. 캘린더 보기를 추가하고 보기 이름을 입력한 후 완료를 클릭해요. 속성에 들어가 금액과 구분을 표시해주고 드래그해서 위치를 조정해요. 구분별로 정렬해줍니다. 하루에 입력하는 내역이 많다면 주간 보기로 변경해주세요. 원하는 날짜에서 페이지를 새로 만들면 클릭한 날짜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내역과 금액 입력 후 카테고리를 선택해요. 월별 가계부를 꼭 선택해 주어야 월별 요약에 합계됩니다. 보기를 추가하고 가계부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합니다.
원본 데이터베이스 보기를 그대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월별 가계부 입력칸이 숨겨져 있어요. 원본 데이터베이스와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모두 월별 가계부 속성을 표시해줍니다. 가계부를 입력하면 데이터가 아래로 계속 쌓이기 때문에 불편해요. 내역을 모두 입력한 후 월별 가계부를 연결하면 목록에서 사라지도록 필터를 설정해줍니다. 필터를 선택하고 월별 가계부 속성이 비어있는 데이터만 보이도록 설정해요. 내역을 모두 입력한 후 한 번에 월간 가계부를 연결해주면 목록에서 사라집니다. 캘린더에서 전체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며 편리한 보기를 드래그해서 앞에 놓고 사용해요. 가계부 페이지를 열어 원본 데이터베이스 날짜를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면 최근 순으로 전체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며 돋보기 버튼을 클릭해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가계부 보기를 복제합니다. 그룹화 메뉴에서 날짜를 주별로 선택하고 최신 순으로 정렬해줍니다. 필터를 클릭해 지출 내역만 보이도록 한 후 합계를 표시하면 주차별 지출 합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카테고리는 카테고리 페이지를 열어 자신에게 맞게 수정해서 사용합니다. 카테고리의 월별 합계를 볼 수 있는 템플릿을 추가해 볼 거예요. 가계부 데이터베이스의 링크를 복사한 후 카테고리 데이터베이스에 새 템플릿을 만들어줍니다. 복사한 링크를 붙여넣기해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가계부 보기를 클릭해요. 정렬은 날짜 오름차순으로 수정하고 월간 가계부별로 그룹화를 해줍니다. 알파벳 역순으로 정렬해주면 최근 월이 먼저 보여집니다. 합계 금액을 표시해주고 카테고리, 구분 월별 가계부 속성은 숨겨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페이지의 카테고리만 보이도록 필터를 설정해요. 카테고리 속성을 클릭하고 제목 없음 페이지를 선택합니다. 카테고리 페이지를 열어 방금 만든 템플릿을 클릭해주면 해당 카테고리의 월별 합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오늘 날짜 자동으로 입력되게 하기. 가계부 데이터베이스에 새 템플릿을 만들고 날짜를 오늘로 선택해요. 방금 만든 템플릿을 기본 템플릿으로 설정해요.
페이지를 새로 만들면 자동으로 오늘 날짜가 입력됩니다. 이렇게 템플릿을 설정한 경우 페이지 아이콘이 나오는데요. 숨기고 싶은 경우 표 설정에서 아이콘 표시를 꺼주시면 됩니다. 기본 템플릿을 복제한 후 내역과 금액, 카테고리를 입력하고 월간 가계부는 비워둡니다. 창을 닫고 방금 만든 템플릿의 반복 주기를 설정해주세요. 언제부터 반복을 시작할 건지 선택하면 다음 날짜의 페이지가 자동으로 생깁니다. 다음 날짜가 되어 내역이 나타나면 금액 확인 후 월별 가계부를 연결합니다. 페이지 커버를 추가하고 아이콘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Callout 박스를 추가해 데이터베이스를 깔끔하게 넣어줄 수도 있어요. 제목 블럭의 색상을 변경하거나 구분선을 추가해 대시보드를 꾸며보세요. 데이터베이스의 보기를 사이드 보기로 설정하면 페이지를 더 넓게 볼 수 있고 페이지 안과 밖에서 모두 편집을 할 수 있어 편리해요. 목록이 너무 길어서 불편하다면 처음 불러오기 페이지 수를 줄일 수 있어요. 페이지 위에 화살표를 클릭해 다음 페이지나 이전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속성 아이콘을 변경하고 속성 설명을 입력할 수 있어요. 데이터베이스의 페이지 아이콘도 한 번에 변경할 수 있어요. 인덱스에는 나만의 메뉴를 만들어 사용해보세요. 자주 사용하는 카테고리는 버튼을 추가하고 카테고리 이름을 입력해요. 작업 추가 선택 후 페이지 편집 위치 선택을 클릭하고 데이터베이스 선택을 클릭해 이 페이지를 선택합니다. 속성 편집을 클릭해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자주 사용하는 카테고리를 입력해요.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 페이지에 카테고리가 입력됩니다. 버튼은 복제해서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요.